맛있다 이거.
자, 준비된 영상 지금 틀어 보도록 할게요.
네.
이거 크림이야? 어? 자, 재생할게요. 자, 뭐 어떤 영상인지.
빨리 만나서 공연하고 싶다. 노래해주고 싶다. 그게 제일 안타까워. 슬퍼.
표정이 찐이다, 찐.
같이 노래할 수 없다는 게, 그죠?
응원법이 있으면 더 좋겠다라는 기분이 드네요. 이게 첫 방인데 우리 멜로디의 함성 소리가 같이 담기지 않아서 아쉽다. 비록 우리가 만나서 할 수는 없지만 지금은 각자의 위치에서 응원법을 외칠 수 있. 멜로디.
콘서트를 너무 하고 싶은데 일단 부터 <laughs> 없어져야지 콘서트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뭔가 라이브 공연이 너무 그리워. 라이브로 공연을 하는 게
멜로디를 봐야 될 때가 왔구만.
빨리 라이브로.
어우, 소름 돋아.
야.
아, 저 꿈 같다, 저게. 지금은 불가능한 일이니까 무슨 꿈같이.
캐스터네츠. 야, 이 영상을 야, 또 많은 멜로디 여러분들이 또 함께.
이야,
야,
이번에 활동하면서 가장 아쉬웠던 부분이죠, 진짜.
맞아.
멜로디의 함성 소리.
야, 음악 방송하면서
이런 느낌은 처음이야, 진짜.
야, 같이 했으면 얼마나 재밌었을까? 와, 다들 지금 눈물 나요. 네? 대대 여기 대대는 차카야님 축하해요.
어.
여기 이제 영상 올리신 분.
엄청 많네. 잘한다, 잘해.
야, 기가 막히는데? 네. 많은 분들 지금 진짜 함께하고 싶어.
이야, 3도까지 완벽하네.
그러니까 아니 화음까지.
아주 준비를 잘했구만 우리 멜로디들.
네.
강의를 열심히 들었어.
아이고 이거 잠깐만. 많은 분들 피드백이 올라오겠지? <laughs> 나는 무슨 피드백인가 했어. 뭐 잘못했나? <laughs> 근데 생각해보니까 응원법 어떻는지 피드백이야.
아니 너무 잘하는데?
대박이다 진짜. <laughs> 다 같이! 랄랄랄랄랄라 러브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이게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사라지지 마. 사라지지 마.
발성이 좋고 고음을 잘하고 감정을 잘 싣고 이런 노래보다 정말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멜로디 분들이 순수한 마음으로 저희에게 응원을 해주시는 그 노래가 정말 최고의 노래인 것 같아요.
맞아요. 아, 마음이
네. 박수 주세요. 정말 자세히 들어보면 고음이 안 올라가시는 분, 피치가 떨어지시는 분,
참 육성재 웃겨 이 친구. 참.
저도 웃음소리 아니야?
<laughs> 내 웃음소리.
여러분들의 그 함성 소리, 그 응원 소리, 그 노랫소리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노래 아닐까 싶습니다.
진짜. 맞아. 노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laughs> 연습한다고요? <laughs> 연습할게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제 제가 드린 약속 있잖아요.
어제 그제요?
아, 이게 3일간 하는 콘서트니까.
아, 어제?
말씀드릴게요. 저희 7명 7년 동안 함께 해왔고 앞으로 70년 700 앞으로도 계속 같이 할 테니까 저희 7명이 다시 한번 완전체를 모이는 그 순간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될 수 있는 한 꼭 다시 한번 한 자리에 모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날이구나 이게.
아!
비투비와 멜로디가 함께 다시 노래하는 날을 기다리고 바라며. 대대는 차카야.
아, 참. 눈시울이 참 붉어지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지?
네, 아.
너무 예쁘네.
자, 아, 성재가 마지막에 한 말이, 아, 이거 완전체 다시 모이는 날 가능한 한 똑같이 한 자리에 다 같이 모였으면 좋겠다. 아, 그날만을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자, 아, 일단은 굉장합니다. 영상을 또 이렇게 직접 어쨌든 해주신 거잖아요, 그죠?
상상도 못했는데, 아, 정말.
예. 일단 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과 또 참여하지 못했지만 또 마음속으로 늘 함께 해주신 우리 멜로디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말을 해주고 싶네요.
네네. 정말 감동이고 감사한데 그거랑은 별개로 할 말은 해야겠습니다.
아, 피드백 가나요? 자, 민혁이 피드백 갑니다. 민혁 교수님. 자,
너무 잘했어요. 일단 우리 함께 해주신 우리 멜로디 여러분 너무 훌륭하고 수고하셨고
네. 자, 일단 당근으로 갑니다. 자,
너무 수고했는데 일단 첫 번째, 자신감이 너무 부족해요.
했는데, 아, 자, 자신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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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원법은 자신감이에요.
맞습니다.
아까 마지막에 우리 성재가 얘기한 것도 있죠. 누군가는 피치가 안 맞기도 하고 그렇기도 하지만 자신감, 마음으로 부르는 겁니다.
네네.
여러분, 지금 이 영상 너무 예쁘고 아름다운데 당당하게 더 크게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좋습니다.
예, 그 부분이 너무 아쉬웠어요.
자신감.
예.
사실 이게 혼자 집에서 찍다 보니까 <laughs> 아니요?
아니요. BTOB!
<laughs> 아니, 예, 아, 예,
혼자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당당하게 덕질해요, 비투비 포유.
예.
모르십니까? <laughs> 당당하게 비투비.
<laughs>
예. 사실 그거 말고는 흠잡을 데가 없었다.
아, 거의 뭐 화음 이런 거 다 맞았어.
특히 이제 마지막 브릿지에서 프니엘 랩 부분 아니니까 여기랑 No, you never know, no, go, zone 여기 이 부분이 자신감이 너무 부족했어.
야, 이 리듬감. 아,
여기 좀 더 자신감 있게 나가도 되고 박자 살짝 나가도 되고 그냥 예! 약간 이런 마음으로 좀 더 크게 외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에 함성도 그렇고.
좋습니다.
근데 저는 A 플러스 드리겠습니다.
아!
네.
허타 교수님, 허타 이민혁 교수님의 점수 A 플러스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멜로디 여러분들.
네네네. 네. 함께 이게 사실 지금 온라인 클래스잖아요. 예, 이게 대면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더 어려운 점 있습니다, 충분히.
네네네, 맞아요. 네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 감안해서 A 플러스 드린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안해서. 네. A 플러스 충분하네요. 이러면 또 우리 콘서트 때 다시 만났을 때 굉장히 기대가 되는 응원법입니다.
예. 자신감 메모.
자신감 메모.
예, 교수님 감사합니다. A뿔, 와 A뿔. 예. 세상에 온클.
네.
<laughs> 예.
<laughs>
온라인 클래스.
클래스.
예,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유익한 시간들 다 이제 끝이 났고요.
준비한.
자,
아우, 씨, 감동이네. 마음이 뭉클하네요.
네.
예.
슬슬 어떻게 정리를 어떻게 할까요?
예.
<laughs> 정리하도록 하죠. 네.
네네. 벌써 1시간 반 지났네.
네, 오늘 막방도 그렇고 이렇게 구공탄 생일을 맞아서 함께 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요.
제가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너무 행복한 시간 또 선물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활동의 마지막까지 이렇게 멜로디랑 함께 하니까.
앞으로 사실 아직까지 비투비 포유의 앨범 계획은 아직은 없지만 개인 활동이나 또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민혁 씨 준비하고 있나요?
네. 그쵸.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네, 바쁜 것 같은데.
허타는 돌아옵니다, 여러분.
자, 허타 is back. 지금 계속해서 사실 이거 계속 오래전부터 준비했던 거잖아요.
예. 만들어둔 노래도 많고 열심히 회사에 어필 중이니까.
구공탄 없나요?
구공탄 coming soon? 구공탄 coming soon?
구공탄 해서 네.
예, 뭐가 됐든 저희 또 이제 물밑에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또 각자의 개인 스케줄로도 이제 또 멜로디랑 많이 만날 거니까 많이 이제 정신없이 아주 왁자지껄 행복한 시간 만들어 보자고요.
네, 여러 가지로. 네. 네네. 네네. 나 왁자지껄 하면 그 김세정 씨가 생각나가지고.
왜 뭐가 있어? 김세정 씨 왜?
김세정 씨랑 김종민 형이랑 이거 아마 많이 아실 거예요.
방송국에서 뭐 했었어?
방송 유명한 짤.
몰라.
이거 고요 속에 왁! 자! 지! 이거 있는데 껄 하는데 그게 되게 유명한 영상이 있어요.
찾아봐야겠다.
네, 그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laughs> 자, 아무튼 소름 돋는 게 뭔지 아세요?
뭐지요?
여러분들 11월 달이죠.
11월.
지금 이제 12월이죠.
예. 이제 그쵸.
곧 12월인데 내년이면 현식의 성재가 돌아옵니다.
곧 12월. 이야.
곧이다 곧.
곧이에요.
정말 내가 민간인 돼보니까 알겠어.
진짜 곧이에요, 진짜.
시간 순삭이야.
아니, 나 지금 전역한 지 4월에 전역했는데 지금 무슨 11월 달이야.
내가
7개월, 8개월이 지났다고요.
진짜 군대에서 휴가 나올 때마다 벌써 저녁이야? 이 얘기 들을 때마다 내가 여기 약간 빠직했었거든요.
네.
약간 막 이성의 끈이 살짝 끊어질 뻔하고 벌써?
네네네.
이랬는데 나와보니까 알겠어.
그래.
정말 여기는 시간의 속도가 달라.
눈 감으면 한 달 지나. 눈 감으면 한 달 지나.
와, 진짜 우리 멜로디 우리랑 이렇게 또 행복하게 보내놓으면 우리 동생들 금방 돌아옵니다.
네. 네네. 네네.
더 건강해져서 더 멋있어져서 돌아옵니다.
진짜 이거는 너무 기대됩니다. 아, 이거 그때는 사실 연말이니까 또 이 코로나
예!
얘도 없어졌을 거예요, 분명히.
예! 그렇죠.
제발 좀. 아, 소름 돋는. 예, 아무튼.
진짜 완전체 때 우리 멜로디랑 콘서트 하는 상상을 하면
네. 아, 그래서 애들 전역할 때 찾아가가지고 뭐 이렇게, 아!
아 진짜
얼마나 좋아.
너무 재밌겠다.
자,
네, 기다릴게요. 완전 기대하고 있어요.
네.
네.
아무튼 우리 다 같이 모일 또 그날을 기약하면서 여러분들 또 유튜브 또 하다방 또 종종 찾아뵈야죠. 네.
네, 진짜 존버 아시죠? 존버.
<laughs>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존버는 승리한다.
자, 네.
마지막으로 진짜 요새 행복하다는 말을 달고 사는 것 같고요.
행복해.
그 행복의 근원, 행복의 내 행복의 이제 원천 멜로디 사랑해. 정말로 사랑해.
저 또한 사랑합니다. <laughs> 그럼 저 또한 굉장히 사랑하고 아낀다.
네. 네.
네.
뭐예요?
<laughs> 아낀다.
뭐죠?
네.
아, 아낀다고. 멜로디 아낀다고.
네.
아, 너무 아끼지.
<laughs> 아, 갑자기 이 노래가 생각났어요.
<laughs>
네.
예, 예.
자, 네네.
은광 씨 생일 축하드리고요. 다시 한번.
아, 생일 축하하고 정말 태어나줘서 고맙고, 네.
예. 아유, 고맙습니다. 태어나서 고맙습니다.
또 내년 또 구공탄 데이를 기약하며
그때면 멤버들 현식이 성재 11월이잖아.
나오지. 걔네 11월, 아, 나 외웠었네.
11월 언제야?
11월 14일.
그럼 나와 있겠네.
11월 언제였죠? 11월
아무튼 10월, 9월, 10월쯤부터 나와 있을 거 아니야.
9일인가? 아, 이거 외웠었는데 까먹었네요.
이 연가로. 아무튼 너무 재밌겠다.
네. 또.
그날을 기억하며 올해 2020년도 구공탄 생일 라이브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90, 아, 죄송합니다.
미안해요.
네, 아니요.
사전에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예.
<laughs> 네, 원래 그래요. 네, 죄송합니다. 자.
예.
네. 14일 맞다고 하네요. 이게, 아, 내가 이런 건 또 정확하게 기억을 하네요.
아우, 야, 진짜. 진짜.
자신감이 없었네.
좋아. 좋았어, 좋았어. 훌륭했어.
네. 허타 교수님의 그 자신감이 없다는 이 얘기가 저도 이제 좀 공감이 돼. 자신감 있게 외칠 걸. 자,
현식이 성재 저녁일이 언제죠?
11월 14일!
Yes. 오케이.
아, 마이크 고장난대요.
뭐라고?
소리 지르면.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 이거 이어폰 꽂고 듣고 계시는 분, 예, 죄송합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예. 11월 14일.
어머나, 섹시해라 ASMR.
자,
자, 마무리 아까 그거 한 거 하면서 마무리하죠.
90 다 하고 네요. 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90.
아니, 본투비사고 90탄 하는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90탄이야?
아, 본투비트 해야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죄송합니다. 자, 지금까지 본투비트 90탄.
예, 예. 본투비 탄! 안녕!
안녕. 사랑해요.
사랑해.
어둠이 내려 앞이 보이지 않아 길을 잃었어. 이 세상은 왜 아름답기보단 아프기만 한지.
많은 사람이 넘어지고 많은 눈물이 넘쳐 흘러.
우린 필요해요 서로에게 힘이 돼야 해.
아니, 나 진짜라니까. 진짠데. 진짜라니까. 진짠데.
잊지 마!
진짠데. 진짠데.
아이, 가면 벗어요 이제.
사랑보다 더 큰 힘은 없어. 그것뿐이면 돼. Say your love, say your love. 사랑이 더 더 퍼지게 다시 웃을 수 있게.